선에서 뭔가 제곱의 합이 나왔다? 우린 도방을 공부해? 그럼 일단은 식으로 만드는 것보다는 중선 정리를 이미지를 한번 떠올려 보시자. 그렇게 출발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만약에 이 문제 풀 때 식으로 풀겠다면 좌표 설정하셔야 돼. 그래서 앞에 문제처럼 x, y 설정해서 직선 뽑아내고 이참수를 풀어야 돼. 얼마나 오래 걸려, 그치? 어, 그러니까 이거는 중선 정리로 가셔야 돼. 자, 가볼게. 어, 중선 정리를 쓴다 하더라도 결국엔 좌표가 있는 게 좋을 겁니다. 어차피 도방이 시험 범위이기 때문에 좌표 설정할 건데 어떻게 할래, 얘들아? 그러니까 축을 설정할 건데 어디다 축을 설정할래? 보통 뭐 B점 아니면 요거 대, 어, 수선의 발 내려가지고 여기 중점에다 보통 엑스, 와이축 잡아놓고 풀기도 하거든. 어. 근데 뭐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어차피 좌표를 구해서 풀 건 아니기 때문에 축에 대한 설정이 필요하다면 그렇게 하시라는 의미인 거고, 축은 설정하지 않고 그냥 가볼게요. 문제에서 말하는 비피의 제곱, 비피는 뭐죠? 비피의 제곱, 그 다음에 씨피의 제곱, 씨피의 제곱이 아, 흘려 요거죠. 자, 그럼 얘들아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그 그림이 여기 있어야 돼. 자, 어디니? 요렇게 삼각형 만드셔야 돼요. 그래서 P, B, C. 선생님 이번엔 P가 움직이잖아요. 아까도 움직였어. 아까도 움직였어요. 자, 그러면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은이지. 자, 중선이 그려져야 돼. 어디다가? 요 점에서 요렇게 중점 잡아서 중선 그려줘야 돼. 그러면은 P가 움직일 때마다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도 달라지지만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도 달라져. 하지만 들어봐. 두 개가 달라지는 게 편해? 하나가 달라지는 게 편해? 하나만 움직이고 변하는 게 편해. 그러니까 이 주황색 가져가는 게 맞아요. 이번에도 이거 그냥 X. 자, 그리고 요 비엠의 길이는 얼마? 일이겠지. 자, 그래서 식으로 쓰면은 요 녀석은 두 배의 일의 제곱 더하기 또 여전히 x의 제곱인 거야. 그럼 어때? 아까랑 똑같은 문제라고. 근데 아까랑 다른 지점은 각도가 특수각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점직선 사이거리 공식을 안 써도 돼. 다시 말해서 좌표를 설정해서 직선을 안 만드셔도 된다 이 말인 거야. 잠시만. 어, 예.
아, 채워.
어. 수미 벌써 나갔어요? 아, 거기 지금 정시반 자료, 수업 자료에 정시반 보조 자료에 사 회차가 있습니다. 자, 해서 요거 계산을 할 건데, 그러면은 얘들아 누가 움직이는지 잘 봐. 얘는 고정이야. 얘가 움직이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움직이면서 어디에다가 최단을 만들어야 되느냐? 결국에 요 직선에다가 최단을 만들어야 돼. 그러니까 너희가 이거 최단 만들 때도 힘들어해. 어디가 고정됐는지를 명확하게 보시면 여기가 고정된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언제 최단이야? 여기서 무슨 발을 내려? 요렇게 해서 수선의 발을 여기다 내려야 돼.
어. 그러니까 요 삼각형 가지고 놀면 돼. 끝났어. 답 나왔어. 여기를 얼마야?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잖아. 여기 이분의 루트 삼이야.
네. 어.
x의 최소가. 그래서 x의 최소는 이분의 루트 삼 하시면 됩니다. 깔끔하지? 이렇게 가져가는 거야. 그래서 뒤에 문제도 푸실 때 지금 같은 방향으로 접근 다시 해보시고 안 되는 건 제가 다시 또 풀이 해드릴게요.